안녕하세요, 수만코입니다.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백패킹협회에서 해외 유명 코스로 가는 트레킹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참가자들을 리딩하고 안전을 책임질 트레킹 가디언을 뽑는다고 해서 지원을 했었는데요. 저는 일 차 서류 심사랑 이 차 면접까지 통과를 했고 이제 오늘 마지막 관문인 삼 차 체력 테스트가 있습니다. 체력 테스트는 일 박 이 일 동안 백패킹을 하면서 이루어지고요. 사전에 미리 알려주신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살면서 러닝을 오 킬로미터 이상 뛰어본 적이 없는데 이 일정표를 받고 진짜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십 킬로미터 러닝도 빡센데 이걸 칠십 분이라는 time limit까지 걸어버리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구실 친구들 꼬셔가지고 며칠 전에 십 킬로미터 한번 뛰어봤는데 한 시간 오 분 정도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십 킬로미터 칠십 분 할 수 있겠다 싶기는 했어요. 그 이후로도 친구들이랑 오 킬로미터 몇 번 더 뛰면서 좀 더 연습을 했고 이제 가서 포기하지만 않고 잘 뛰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행사 장소로 출발해볼게요. 고고!
합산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인성 부분이고, 트레킹은 어떻게 출발을 하냐, 대열을 맞춰서 어, 저녁 석식을 차렷 자세 하지 마요.
감사합니다.
내가 프랑스에 가보면은 카메라 딱 대는 순간에 완전히 뭐 표정들이 뭐 다 그냥 막, 막 막 째고 막 난리야 나. 그, 그 사진이 너무 멋있어요.
자, 찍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그냥 그 톡톡으로 그냥 바로 쓸 거예요.
아, 예뻐라.
백대명상 완등하고 심심해서 시작한 게 백패킹이었는데 되게 취미로 잘 맞아서.
교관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협회장님께서 저한테 위임을 하신 것 같은데.
기분으로 설레어서 왔거든요.
저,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효진님 러닝 통과 기준도 효진님이 정하셨어요?
네.
굉장히 빡세더라고요.
도끼가 날아오는 것 같은 소리가 붕붕붕.
저 신발도 샀어요. <laughs> 러닝화가 없어요.
저도 러닝화 없어요.
아, 그런가? 아, 저 조금이라도 단축하려고.
신발이 뭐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엔진이 중요하죠.
그건 젊을 때 가능한 건데.
십 년 뒤에는 장비빨입니다.
점점 장비빨로 갈 거예요.
그 안에서 이곳저곳
이제 잠깐 쉬는 시간 끝나고 이제 트레킹 다시 시작합니다. 저희 이제 비내산 안쪽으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여긴 제가 원주에서 자전거 타고 몇 번 왔었던 길인데 이렇게 트레킹으로 오니까 또 이게 새롭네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아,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제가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너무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선크림도 못 바르고 나왔습니다. 오늘 팔이 아주 새까맣게 탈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까만 건데 더 까맣게 될 것 같아요. 진짜 지금 걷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나는 계속 이 자연을 느끼고 계신 줄 알았어.
아, 그, 맞,
저도 전기를 받는 줄.
<laughs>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하더라고요.
네, 이제 잠깐의 휴식을 마치고 또 다시 출발합니다. 저희 오늘 걷는 길은 비내길 주변으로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지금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반 조금 더 지났습니다. 아까 또 땡볕은 엄청 더운데 지금 산속에 들어오니까 그늘 있어서 시원하고 좀 걷기 좋네요. 길이 너무 예뻐요, 여기. 여기 사람들이 아직 안 지나다녔나 봐.
아, 이건 지옥이다.
수고하셨습니다. 피니쉬! <laughs>
유명한 거잖아.
오늘의 점심입니다.
마을에서 사 먹고 거의 잘 먹어요.
활동 칼로리를 다 계산해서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지금 먹는 푸드가 잘 보면은 탄수화물이 빠져 있어요. 당 위주로다가 팔십 퍼센트로다가 세팅을 한 거예요. 두 개 조로 나눠 먹는 거예요.
아, 진짜 더워. 저는 육십 개밖에 못했습니다. 우리 훈련해주신 교관님은 백이십사 개를 하신다고 대단하십니다.
대단했어요.
<laughs> 진짜 고등학교 때 체력장 한 이후로 이렇게 약간 수행평가 받는 기분으로 처음 해봤어요.
하나, 둘, 자, 둘, 셋.
이거는 여기.
한 번만 더 하고 스트레칭 하면 한 번 더요? 네.
화이팅! 안 되겠는데.
일단, 일단 웃어, 일단 웃어.
소고기 먹어 먹어야겠는데. <laughs> 지금 일어났단 말이에요.
여기서 뭐하냐 이러.
네.
둘, 셋, 넷.
뒤쪽에 향하고 있는 무릎이 일직선상으로.
저는 이제 달리기랑 팔굽혀펴기랑 레그 레이즈, 스쿼트까지 마치고 이제 온천으로 시원하게 씻으러 갑니다. 이제 오늘은 땀 낼 일은 더 없는 것 같고 텐트 피칭한 다음에 저녁 먹고 얘기 좀 하다가 잘 것 같고요. 이제 내일 중요한 체력 테스트 러닝 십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일어나자마자 좀 시원할 때 진행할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 칠십 분 할 수 있을까? 내일 좀 잘 뛰려면 오늘 일찍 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온천 좋아 보인다.
A few moments later.
시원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편의점에서 식혜 한잔 했어요. 와, 식혜 미쳤어요. 초면에 사우나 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걸 해내네.
우리는 그렇게 해야죠.
<laughs> 와, 어떡해. 이제 다시 베이스 캠프로 돌아와서 이제 집 지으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오늘의 박지는 주차장. 양쪽 문 다 열어놓고 액자처럼 안에서 들어가서
그게 되냐.
다들 너무 행동이 빠르셔가지고 저는 텐트밖에 못 쳤는데 다 저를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그냥 텐트만 치고 나왔습니다. 이따 자러 갈 때 매트랑 베개랑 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테이블 저랑 아예 똑같은 거.
오,
아,
높이가 딱 맞겠군요.
저걸로 사야겠다. 이거 조금해서 안 되겠네.
의자도 바꾸셔야겠는데요.
의자도 바꿀 거예요. 이거 조금해서 안 되겠어.
선, 선셋 체어로.
아, 안 되겠어.
덩치에 비해 너무 귀여우신데?
러블리인데, 러블리.
아니, 이거 다 빌려와가지고.
아.
이제 약간 저녁 먹으면서 마실 것도 사고 하려고 하나로마트로 장 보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지토락이 돼요. 지토락. 티 넣어서 끓이면은 웬만한, 웬만한 김치찌개집 퀄리티 좋은데 보다 훨씬 나. 깜짝 놀랐어.
어, 열심히 운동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보상.
이거를
빨리.
싸웠습니다. 짠, 짠.
네, 막걸리.
와, 캠프파이어까지 준비해주셨습니다. 캠풍 찍으러 가본대요.
있죠.
와, 캠풍 너무 예쁘다. 진짜 알록달록 배치 잘했다. 색깔 배치. 음, 근데 얘 향이 진짜 되게 좋다.
향나무라서.
진짜?
진짜 향나무래요.
이게 향나무는 맞아요.
어, 진짜 향이 나서 향나무인가? 북두칠성.
A few moments later.
막 자는데 여기 똑똑 떨어져서 거의
어, 비 맞고 잤지 뭐.
아, 진짜?
물 보면.
내 텐트만 그런 건 아니었어. 텐트를 저거 지금 다 젖었어요, 지금. <laughs> 다 젖었어요.
저희 어제 무조건 여자들도 한 시간 내로 다 회초리 맞으면서 들어가기로 했고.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예.
아! 아니, 소리가 너무
아프지도 않고.
어머머. 안 돼!
놀, 놀래가지고 카메라 떨어뜨리잖아요.
깨졌어요?
오! 놀래가지고.
<gasps>
살아남은 게 거기만 많아.
I'm super excited to start this. 너무 귀엽겠다.
떨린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십 킬로미터 딱 한 시간 일 분 사십이 초 나왔습니다. 일 분만 더 일찍 들어올 걸 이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기준인 십 킬로미터 칠십 분은 잘 채웠으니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다행이에요. 저 진짜 못할 줄 알았거든요. 이제 조금 쉬었다가 저희 이렇게 집 지어놓은 것들 다 치우고 마무리하고 해산할 것 같습니다. 텐트 다 말랐어요?
네, 깨끗이 다 말랐네요.
오, 나이스.
네.
체력 테스트는 힘들었지만 네, 나머지 시간 다 재밌게 <laughs> 잘했습니다.
저도 팔굽혀펴기 빼고
<laughs>
체력 테스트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기 계신 분들의 에너지를 저는 봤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 메밀면 묵밥리.
이걸 찍어줘서.
<gasps> 진짜 푸짐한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진짜 맛있어.
아,
네, 이제 점심까지 맛있게 먹고 일정 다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일 박 이 일간의 체력 테스트는 잘 마쳤는데 이제 최종 합격 여부는 나중에 종합해서 알려주실 것 같고요. 합격하게 되면 이제 케이비에이의 트레킹 가디언으로서 해외의 다양한 유명 트레일들의 리딩자로 제가 함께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 많이 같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